안녕하세요. 해연여관의 지니아빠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싱가포르 사립대학교 중에서도 그래도 인지도가 있고 어, 여러 가지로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알고 계신 학교가 바로 싱가포르 피에스비입니다. 싱가포르 피에스비는 원래 싱가포르 경제 정부 산하의 경제개발청에서 뭐 표준화적인 뭐 이렇게 인증기관 이런 걸로 이제 교육기관으로 시작했다가 사립대학교로 전환된 케이스입니다. 싱가포르 피에스비는 싱가포르 독립보다 일 년 빠르게 <laughs> 오픈된, 지금 한 육십 년 가까이 됐거든요. 학교가 육십 년 정도 된 학교입니다. 물론 이제 우리나라나 뭐 딴 나라에 비하면 뭐 이렇게 역사가 짧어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겠지만, 싱가포르에서는 굉장히 오래된 <laughs> 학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캠퍼스가 마리나 스퀘어에 있어요. 마리나 스퀘어면 어, 마리나 베이 샌즈 아시죠? 이렇게 건물 세 개 있고 위에 이제 배처럼 된 거. 그거에서 약간 이제 만 바다 이렇게 약간 만 건너서 옆으로 이렇게 가면 이제 다리 하나 있거든요. 다리 하나 딱 건너면 보이는 곳이 이제 마리나 스퀘어라는 쇼핑몰입니다. 쇼핑몰이 굉장히 큰 쇼핑몰이거든요. 일부 공간을 이제 임대를 해서 학교가 이제 설립돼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잔디밭, 뭐 나무 이런 거는 뭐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는데 대신에 교통이 굉장히 편리하고 시설이 굉장히 모던하고 잘 돼 있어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안에 딱 들어가면 PSB 같은 경우는 시티 캠퍼스라고 해서 원래 이제 있던 캠퍼스가 이제 공간이 있고 이제 두 개 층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경영이라든가 커뮤니케이션이라든가 이런 거는 이쪽에서 캠퍼스 진행하고, 시티 캠퍼스 메인 윙 뭐 이렇게 따진 얘기하는데, 거기서 걸어서 약간만 이제 한 이 분 정도만 걸어 나가면 바로 STEM wing이라고 해서 최근에 이제 또 이제 attach된 그런 캠퍼스가 있습니다. 그쪽은 이제 주로 이제 아이티나 아니면 어, 엔지니어링, 그다음에 life science, sports science 이런 과학 쪽, STEM 쪽의 전공들이 거기에 몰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쇼핑몰 안에 메인 윙, 그래서 이제 lecture 있고, 이쪽은 STEM wing 해갖고 실험실, 랩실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시설 너무 잘 돼 있고요. 자, 피에스비의 주요 특징 뭐냐? 어, 이제 딴 데들은 뭐 에스아이엠이라든가 카플란이라든가 제이씨유 같은 경우는 주로 전공이 경영 위주로 돼 있어요. 경영이 대부분이고, 거기에 이제 일부 아이티 좀 있고, 뭐 심리학, 뭐 커뮤니케이션 이렇게가 이제 어느 학교든지 대부분 이제 그렇게 세팅이 돼 있는데, PSB 같은 경우는 이과 전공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라이프 사이언스, 생명과학, 생명공학 이쪽 전공들이 어, 잘 돼 있고, 생명과학도 이제 전공이 한 네 개 정도로 세분화되어 있는데, 메디컬 사이언스나 기타 분자생물학 플러스 약학, 뭐 화학, 응용화학 뭐 이런 것들로 이제 돼 있어갖고, 약간은 내가 이과생인데 정말 공부 열심히 하고 싶은데 기술을 갖고 나중에 싱가포르에 취업하거나 석사를 가거나 이렇게 좀 제대로 해보고 싶다, 그런 학생들에게 피에스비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하는 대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기계공학 있고요. 그다음 전기전자공학 있고요. 스포츠 사이언스가 있습니다. 스포츠 사이언스는 우리가 이제 흔히 생각하는 스포츠 마케팅하고는 다릅니다. 스포츠 마케팅하고는 전혀 다르고요. 스포츠 사이언스이기 때문에 약간 인체도 공부하고, 그다음에 화학도 공부하고, 약간 물리 공부하고 이렇게 공부하는 겁니다. 이제 이쪽 분야도 나름 이제 새로운 분야라서 앞으로 굉장히 그 성장할 분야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과 전공이 많은 게 PSB 아카데미의 가장 큰 특징. 그다음에 시티 캠퍼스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것과, 정부기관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현지에서의 인지도도 상당히 괜찮은 대학교가 바로 피에스비입니다. 이렇게 시티 캠퍼스에 있기 때문에 어, 학생 수가 뭐 얼마 안 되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신데, 총 학생 수가 지금 만 칠천 명입니다. 만 칠천 명 중이고 그 중에 오십구 퍼센트가 Singaporean입니다. 싱가포르 학생들이 이제 대부분 많이 다, 그러니까 대부분 아니고 반 정도 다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가 이제 인터내셔널 학생들, 국제 학생들이 다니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싱가포르 학생들 중에서는 파트타임으로 다니는 학생들 꽤 많기 때문에 가보면 국제 학생 비율이 한 반에는 좀 더 많긴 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전반적인 학생은 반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중에서 한국 학생은 지금 현재 이백오십 명 정도 있습니다. 싱가포르 사립대학교의 약간 특이점? 이게 바로 싱가포르 사립대학교 PSB 아카데미는 결국은 학위 과정을 일 학년 과정만 줄 수 있는 그런 사립대학교이고요. 학사, 우리가 얘기하는 사 년제 학사학위는 해외 대학교가 주게 돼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PSB 아카데미를 졸업하면 내가 PSB 아카데미 졸업생 이렇게 얘기하지는 않고 PSB 아카데미 안에서 학사과정을 제공하는 뉴캐슬 대학교, 아니면 라트로브 대학교, 아니면 코벤트리 대학교, 이런 대학교들의 졸업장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졸업장은 이제 분교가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 경우도 많은데 분교 아닙니다. 분교 절대 아니고요. 졸업장에는 똑같이 싱가포르란 말은 전혀 안 써 있습니다. 피에스비, 피에스비라는 말도 안 써 있습니다. 본교하고 동일한 졸업장을 받게 됩니다. 뭐 성적표도 거의 비슷하게 똑같이 돼 있고요. 물론 이제 일 학년 과정은 이렇게 diploma를 마쳤다고 표시는 돼 있습니다. 그 점은 염두를 해두시고, 또 여러분들이 학위를 받을 파트너 대학교들이 어떤 대학교들이 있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 대학교들 첫 번째, 호주에 있는 뉴캐슬 대학교. 어, 뉴캐슬 대학교가 어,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호주 대학교이고 공립대학교입니다. 호주에서 랭킹이 한 뭐 십이에서 한 십이, 삼 위 이 정도 왔다 갔다 하는 대학교이고요. 큐에스 세계대학교 랭킹 기준으로 했을 때 백칠십 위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백칠십 위권 정도. 뭐 이백 위 안에는 웬만하면 항상 들어가 있는 대학교이고요.
어, 월드 랭킹도 굉장히 높고 학교 인지도도 좋고, 대신 싱가포르에서 싱가포르 피에스비에서 제공하는 전공이 그렇게 다양하진 않습니다. 첫 번째, 경영학 관련 전공 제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티 관련 전공 제공하고 있고요. 커뮤니케이션, 세 가지 파트가 가장 중요한 전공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유튜브 하고 싶다 <laughs> 막 이런 크리에이티브한 거 되게 좋아하는 학생들이 커뮤니케이션 내지는 뭐 방송공학을 전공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랬을 때 전반적으로 제가 가장 많이 추천하는 대학교 중에 하나가 바로 뉴캐슬 대학교의 커뮤니케이션 전공입니다. 특히 이제 메인 윙 쪽에 가보면 그 캠퍼스 가운데쯤에 유리, 통유리로 약간 독특한 장소가 있어요. 거기 보면 통유리로 딱 돼 있고 방송 설비 안에 다 들어가 있고, 그 안에서 뭐 방송도 찍고, 어떤 학생들은 이제 막 이렇게 아나운서 역할을 하고, 어떤 학생들은 이제 마이크 이렇게 들고 있고, 어떤 학생들은 이제 엔지니어링 막 하고 있고, 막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이제 방송공학과 학생들이 그게 실제로 라디오 방송국, 티비 방송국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방송도 학내에서 많이 하고 있고요. 그런 데서 작품을 만들어 갖고 어, 유튜브에 업로드 시키기도 하고, 그런 업로드 된 게 결국은 그 학생들의 포트폴리오가 됩니다. 취업 때 포트폴리오가 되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으로서는 상당히 괜찮은 좋은 시설들 많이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PSB 아카데미의 파트너 대학교 두 번째, 코벤트리 대학교, 영국 대학교이고요. 원래 이제 코벤트리 대학교가 월드 랭킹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그 중에서 가디언지 랭킹이 그 코벤트리가 굉장히 급상승한, 몇 년 전에 굉장히 급상승한 대학교입니다. 그래서 가디언지 기준으로 할 때 한 뭐 영국에서 한 사십 위권 정도 됩니다. 그리고 영국에서도 사실 그 유학생들이 굉장히 <laughs> 선호하는 대학교, 어, 한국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가는 학교가 동문들 많습니다. 그래서 이 학교가 랭킹이 확 높은 건 아닌데 동문들도 많고 네트워크도 잘 돼 있고, 특별히 싱가포르 피에스비에서는 전공을 굉장히 많이, 어, 정말 굉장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경영학뿐만이 아니라 전기전자, 그다음에 기계공학, 라이프 사이언스는 없고요. 그 다음에 뭐 물류학, 디지털 마케팅, 호텔 경영도 갖고 있고, 그리고 코벤트리 대학교의 정말 특징, 장점 또 하나가 편입을 좀 이렇게 융통성 있게 잘 받아줍니다. 편입 심사도 딱 넣으면 보통 한 삼 일? 삼 일 정도면 이게 거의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약간 한국에서 전문대를 나왔거나 한국에서 대학을 다녔는데 뭔가 spec up을 하고 싶다, 혹은 내가 한국에서 이미 대학교를 졸업했는데 나는 해외 취업하고 싶어요, 혹은 싱가포르 취업하고 싶어요. 근데 뭐 가서 내가 한국 대학교 졸업장으로 들이밀어서 바로 취업하기 쉽진 않거든요. 이럴 경우에 이렇게 편입으로 PSB 아카데미에 코벤트리 대학교를 들어가서 이미 대학을 졸업했을 경우에는 같은 전공으로 지원하면 보통 이제 구 개월 마지막 학년으로 바로 들어가게 해줍니다. 그래서 구 개월만 마치면 대학교 졸업장 받고, 뭐 구 개월 동안 내가 열심히 영어도 적응하고 현지도 적응하고 해서 현지 취업에 도전할 수 있는 길도 있습니다. 혹은 뭐 한국에서 전문대를 나왔다? 그럼 뭐 이 학년 내지는 삼 학년으로 이제 편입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제 편입을 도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라트로브 대학교. 라트로브 대학교는 호주 공립대학교 역시 마찬가지고요.
생명과학, life science만 전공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life science 굉장히 어, 추천드리고요. life science를 왜 추천드리냐면, 일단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나라가 되게 작아요. 공장 매연이 뿜뿜뿜뿜 나오는 그런 공장을 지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매연을 발생하지 않는 그런 산업들을 굉장히 많이 추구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이오 산업입니다. 그래서 싱가포르에 가보시면 이제 뭐 검색해 보시면 다 알 수 있습니다. 바이오폴리스라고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 이제 약간 싱가포르 가운데 중간, 약간 왼쪽? 이쪽에 보면 이제 엔유에스 있고 그 근처에 옆으로 쪽으로 보면 바이오폴리스라고 이렇게 바이오 산업단지가 형성이 돼 있어요. 아예 회사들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세제 혜택도 굉장히 많이 줍니다. 그래서 어, 회사들은 굉장히 많은데 바이오 관련된 전공을 갖고 있는 싱가포르 안에 있는 대학교가 딱 네 개밖에 없어요. 하나가 어, 엔유에스, 그 다음에 엔티유, 사립대학교 중에서는 피에스비하고 엠디아이에스가 이 life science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PSB life science 정말 추천드리고요. 대신 공부는 좀 더 까다롭고 어렵습니다. 딴 전공들은 보통 이제 그 diploma가 구 개월, degree가 십육 개월, 보통 이제 경영 내지는 경영 관련 뭐 이런 대부분의 전공이 이렇게 돼 있는데, life science는 육 개월의 foundation diploma 과정, 혹은 성적이 좀 안 되면 구 개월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육 개월 내지 구 개월의 foundation diploma 과정을 듣고 이 년간의 degree 본과정을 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부가 좀 만만치는 않아요. 공부가 딴 전공들보다는 훨씬 어렵고요. 특히 화학, 생물에 관한 기본적인 지식들을 좀 갖고 있어야 되고요. 출발하기 전에 저희가 이제 단순히 영어만 통과됐다고 다 어 뭐 너 가 이렇게 얘기는 말씀드리진 않고, 가능하면 그 미리 용어도 좀 찾아보고 챗지피티 가서 한번 용어 검색해봐라, 찾아봐라, 공부해라 라고 이제 저희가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공부를 할 의지가 있는 학생에게 저희가 보내고 있습니다. life science를 하고 나중에는 내가 약사까지도 한번 어, 생각은 하고 있다, 뭐 당장은 아니지만 생각은 하고 있다 할 경우에 피에스비에 있는 라트로브 대학교에서 약학을 마치시고 그 다음에 호주 본교에 있는 라트로브 대학교로 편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편입하시면 Bachelor of Honours 과정을 마칠 수가 있거든요. 그 과정 마친 다음에 약사 시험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약사가 되는 코스도 열려 있습니다. 물론 뭐 백 퍼센트 되고 싶다거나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 충분히 열려 있기 때문에 뭐 내가 도전 의식이 있다, 도전 의지가 있다, 아, 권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딘버러 네이피어 대학교라는 학교가 있습니다. 전에는 여기가 이제 호텔 경영학을 제공해서 굉장히 인기가 좀 있긴 했었는데 이제 호텔 경영학은 없어졌고요. 지금은 로보틱스 플러스 에이아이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특이하죠. 로보틱스. 아, 이것도 특이합니다. 근데 그 두 고, 두 개가 하나로 묶여서 한 전공입니다. 라이프 사이언스도 그렇고 이런 엔지니어링 계통, robotics, 에이아이 이쪽은 학부만 졸업해서 사실 이제 대기업에 막 취업하기가 쉬운 전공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전공들은 마치고 석사를 제가 많이 추천드립니다. 석사는 한국으로 오셔도 되고 아니면 호주로 가셔도 되고 영국으로 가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학사 과정을 마치고 석사까지 한번 생각하는 학생들, 좀 약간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고 싶다는 학생들 충분히 추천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PSB 아카데미의 입학은 어떻게 하느냐, 입학 조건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학력 요건이 있습니다. 학력 요건으로는 고등학교 삼 학년 내신이 주요 네 과목, 이제 내가 이제 여러 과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고등학교 삼 학년에 여러 과목이 있는데 그 중에서 성적이 조, 제일 좋은 아카데믹 과목들, 뭐 수학이라든가 뭐 국어라든가 뭐 역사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네 과목만 딱 뽑아서 평균 오십오 점 이상이면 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이렇게 평균 오십오 점이 안 된다, 그럴 경우에 수능 점수를 제출할 수 있, 있습니다. 수능 점수는 전체 합계 점수가 이백칠십 점이 넘으면 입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그 점수가 안 나는데 난 PSB 꼭 가고 싶다, 그 밑에 파운데이션처럼 돼 있는 certi 과정이 있습니다. certi 과정 육 개월짜리를 하고 본과정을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영어 점수는 어 이제 다른 학교들보다는 약간 조건이 까탈스럽습니다. 아이엘티에스 기준으로 오 점 오입니다. 근데 이게 오 점 오는 이제 뭐 평균적인 점수인데, 어, 약간 까탈스러운 게 뭐냐면 모든 밴드들이 다 오 점 영이 넘어야 돼요. 읽기, 듣기, 쓰기, 말하기 모든 밴드가 다 오 점 영이 넘어야 돼서 이거 맞추기가 좀 살짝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왜냐면 가끔 뭐 이제 그 speaking이라든가 아니면 writing이라든가 이거는 사 점 오 나오는 학생도 있는데 그거는 유념하시고 평균적으로 오 점 오, 그 다음에 모든 밴드 오 점 영. 근데 나는 이제 이렇게 아이엘츠 맞추기가 힘들어. 그런 경우는 듀오링고 시험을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듀오링고 시험이 팔십오 점이라서 생각보다 좀 이렇게 높진 않습니다. 웬만큼 영어 좀 하시면 팔십오 점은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점수거든요. 그렇게 해서 들어가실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항상 늘상 말씀드리지만 아이엘츠 오 점 오나 듀오링고 팔십오 점 갖고 정말 수업에 잘 따라갈 수 있느냐? 따라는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뻑뻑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영어에 대한 트레이닝은 많이 해두고 가시라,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개강일은 언제냐, 입학 시기는 언제냐? PSB 아카데미는 일 년에 네 번, 일월, 사월, 칠월, 시월 이렇게 입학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전공들은 구 개월의 diploma 일 학년 과정 플러스 십육 개월의 degree 과정, 이, 삼 학년 과정. 어쨌든 이렇게 코스가 구성되어 있는데, 뭐 일부 예를 들어 이제 생명공학이라든가 이런 건 좀 약간 다르죠. 내가 어, 고등학교를 아직 졸업 안 한 경우는 파운데이션 certi 과정, 혹은 고등학교를 졸업해도 내가 첫 일 학년 과정은 한국이나 외국에서 하고 싶다. 그러면 온라인 프로그램도 가능합니다. 온라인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시게 되면 한국 내지는 어, 저희가 이제 필리핀의 관련 프로그램으로 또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가실 수도 있습니다. 온라인 프로그램 했을 경우는 학비가 확 줄어듭니다. 이게 보통 그냥 그 내가 싱가포르 현지 가서 한다. 그러면 이제 일 학년 과정이 한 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온라인으로 한다. 그러면 한 사백만 원 약간 넘게 정도 학비밖에 안 됩니다. 한국에서 하셔도, 여러분들이 혼자 하셔도 되고, 아니면 한국에서 관리형으로 저희와 함께 하셔도 되고, 필리핀에서 아예 관리형 플러스 영어 공부까지 함께 더 공부시키는 과정을 함께 하셔도 되고, 이렇게 코스가 볼 수 있고요. 그렇다면 전반적인 비용들은 얼마나 되느냐? PSB 아카데미는 그래도 딴 데보다는 약간 더 저렴한 편입니다. 그래서 일 학년 과정이 천만 원 약간 넘게 들어가고요. 이, 삼 학년 과정이 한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오백만 원, 생명과학과 같은 경우 좀 더 비쌉니다. 그래서 한 사천만 원 약간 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비용이 딴 데보다는 좀 더 저렴하다. 이게 비용은 일 년당 비용이 아니라 총 비용입니다. 그래서 일 학년 천만 원 약간 넘게, 이, 삼 학년 토탈에서 한 삼천 about blah blah 왔다 갔다 이 정도 해서 토탈 학비, 전체 학비 한 사천에서 어, 비싼 경우에 오천오백 이 정도까지 들어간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학금 있습니다. 예, 장학금을 성적대로 주는 건 아니고요. 그냥 그때 피에스비는 약간 독특한 제도를 갖고 있어서 그때그때 입학 시기에 따라 장학금이 정해지고요. 현재 같은 경우에 만약에 이제 어학과정 간다. 두 달이 이제 한 텀이거든요. 두, 한 텀당 이백 불의 장학금이 있고요. 편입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편입 코벤트리 대학교 같은 경우에 이 학년으로 바로 들어간다. 그러면 이제 편입 시에 총 사천 불, 한 사백만 원 정도의 장학금이 있고, 어, diploma로 간다. diploma 한 오백 불 정도의 장학금이 있습니다. 영국, 호주는 다 이제 삼 년째거든요. 그래서 삼 학년으로 다 끝납니다. 이 부분은 항상 바뀌는 부분이기 때문에 장학금은 저희 해연유학원으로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PSB 전체적으로 총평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 이과생들에게 정말 강력하게 추천하는 사립대학교이다. 두 번째, 싱가포르 내에서 인지도라든가 어, 많은 싱가포르 사람들이 PSB 아카데미에서 잘 안다. 동문들도 많다. 예. 세 번째, 편입도 용이하고 전반적인 비용도 저렴하다. 이것들이 PSB 아카데미의 장점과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PSB 아카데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해연유학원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해연유학원의 지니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